자, 이게 이제 복근인데요. 예, 복근에는 특히 이제 복직근에, 예, 복직근은 이제 가장 표층에 있다고 봐야 되겠죠. 왕자 이렇게, 예, 소위 말하는 왕자인데 원래는 이제 식스팩이 아니라 텐팩입니다. 이렇게. 예. 그러니까 식스팩이라고 그러는데 원래는 10이에요. 예, 그런데 이제 여기가 조금 흐릿해. 예. 조금 흐릿하고 여기가, 예, 여기도 흐릿하고 이제 여기 중간 부위만 이제 왕자가 선명해서 식스팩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일반인들이 식스팩 그러면 그냥 아유 예 그러세요. 근데 이제 전문가가 식스팩 그러면 공부 안 한 사람이지, 그 사람은 텐팩이 맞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있는 게 이게 몸을 갖다 접었다 폈다 하려면 있잖아, 주름이 있어야 되잖아. 예, 요걸 이제 가운데 있는 걸 갖다가 백선이라고 그러고요. 백선. 예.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옆으로 나와주는 것은 나눔 힘줄이라고 그럽니다. 나눔 힘줄. 예, 자, 나눔 힘줄이라고 그러는데, 예, intersection이라고 그래야 되겠네. 나눔 힘줄이라는데 이게 이 주름 때문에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할 수 있어요. 이게 구부렸다 폈다 하게 되면 복부에 이렇게 혈관들이 있어요. 예. 이걸 이제 배벽혈관이라고 그럽니다. 배벽혈관. 그러니까 이게 복부의 이 혈관이 온수 매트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주무실 때 바닥에다 온수 매트 깔잖아. 전기장판. 예. 전기장판 깔고 자면 뜨뜻하죠? 배도 따뜻하고. 얘가 이렇게 움직여줘야, 배벽혈관이 잘 움직여줘야 혈액순환이 되고, 혈액순환이 돼야 복부가 따스해지고, 복부가 따스해야 내장의 연동운동이 일어나게 돼요. 그러니까 복부가 냉하면은 연동운동이 일어나지 않아서 소화가 되지 않습니다. 소화가 안 되면 안 되죠. 영양분이 입으로만 들어가고 여기서 이렇게 소화가 돼가지고 세포로 공급이 돼야 되는데 소화가 안 되면 밥을 안 먹은 거하고 똑같은 거잖아. 배만 튀어나왔지. 그러니까 먹기만 많이 먹으면 말이야, 이게 세포에 공급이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소화를 시켜야 되는데 이 배벽혈관이 움직이지 않으면, 배벽혈관이라는 게 이제 복직근이라고, 복근이 움직이지 않으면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서 온수매트, 전기장판이 꺼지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럼 잘 때 춥잖아. 자, 그러니까 배를 갖다 항상 따뜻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여자는. 특히 여자는 또 이 안에 뭐가 있어요? 여자는 남자하고 다르게 자궁이 있어요. 맨 앞에 이제 이렇게 그 방광이 있죠. 예. 그 앞에 여자는 자궁이 있고 뒤에는 직장이 있어요.
요 세 개가, 예, 물이에요, 물. 물은 온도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냉하면 물이 차가운 거고, 예, 따뜻하면 물이 뜨거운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여기 뒤에 이런 데 이렇게 저희가 잘 되는 거지. 냉하면, 예, 기능이 떨어져 가지고, 비뇨 생식계 문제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게 이 복근 자체, 특히 복직근에서 온수 매트, 전기장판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복부가 따뜻해야 되고 배 마사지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전신에서 배 마사지를 안 하면은 어깨도 풀리지 않습니다. 짜증나. 예. 배가 홀쭉해야 다 몸이 가벼워요. 그래서 배 마사지가 신체에서는 꽃이에요. 꽃. 꽃입니다. 꽃. 마사지의 꽃이 어느 부위냐 그러면 복부예요. 손님이 와서 어깨가 아파요, 목이 아파요. 그래도 배를 풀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 돈 많이 받으려고 그래? 이렇게 오해할 수 있으니까 여기에 온수팩을 하든 따뜻하게 적외선을 하든 해서 배를 따스하게 해줘야 돼. 따스하게 하면 지가 알아서 연동운동을 해서 소화가 됩니다. 그러면 몸이 가벼워지고 통증도 제거가 돼요. 근데 이 복부에 가스가 있어가지고 안 빠져나오고 있으면 여기가 더부룩하잖아. 다 짜증나. 어깨도 풀린 것도 풀린 것도 같지가 않고 컨디션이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배 마사지는 기본으로 합니다. 마사지 하기 시간이 없으면 기계를 사용해서라도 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온수 매트가 잘 돌아가야 이 연동 운동이 되고, 장기 사이에 물이 있으면은 그 물 안에 가스가 있어요. 물 안에는 항상 공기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배 마사지 하면 배가 쑥 들어가는 거예요. 혈관으로 가스가 빠져나가서. 그래가지고 뭐 처음에 무슨 뭐 허리를 쟀는데 25인치였는데 재니까 23이 됐다고 무슨 지방이 빠졌다고 개구라 피는데, 지방이 빠진 게 아니라 가스가 빠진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스는 저 방구 낄 때 나오는 가스가 아니에요. 방구는 대장에서 나오는 거고, 이거는 공기, 장기 사이에 물이 있고 그 물 안에 가스가 있어요. 이 가스가 복부를 더부룩하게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배 마사지를 하게 되면 얘가 혈관을 타고 빠져나가서 가스가 빠지니까 허리가 슬림해 보이는 거예요. 나 저 미국에서 처음에 왔는데 뭐 어느 그 원장이 뭐 말하는 거 들어보니까 뭐 마사지 하기 전에 허리 한번 재고 마사지하고 허리를 쟀더니 뭐 2인치가 줄었다고 지방이 태웠다고 그러는데, 지방이 탠 게 아니라, 예, 복부에 있는 가스가 빠진 거예요. 가스가 빠져야 연동운동이 잘 되고, 연동운동이 잘 돼야 기능이 활성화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배벽혈관, 특히 복직근에 포커스를 맞춰서 해야 돼요. 복직근은 그래도 위에 있기 때문에 마사지를 하지 않더라도 따스하게 뭐 온수팩이라든가 이게 적외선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이렇게 해주면은 지가 알아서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깨 풀러 왔으면은 이거 이제 기계를 이용해서 어깨 풀어주고, 전신을 할 때는 복부 마사지 먼저 해주고요. 전신하고 다시 끝날 때 복부 마사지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게 팁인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예약을 받을 때 이제 1시에 받잖아. 그럼 이제 12시에 밥 먹고 올 수가 있어요. 밥 먹고 오면 소화하기가 힘들잖아. 그쵸? 그러니까 밥 먹기 전에 예약을 받아야 됩니다, 여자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12시에 온다 그러면 예약 있다 해서 10시에 받으세요. 그러면 나갈 때 무지하게 배가 고파. 허리도 굉장히 슬림해진 것 같고. 그러면 마사지 효과가 굉장히 크게 자기가 받은 줄 알아. 근데 이제 12시에 예약을 받잖아. 밥 먹고 와가지고 이제 하는데 마사지해도 이게 소화가 안 되니까 이 나갈 때 더부룩한 거야. 그러면 몸이 가볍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그러면 마사지 잘 못했다고 오해한다고. 그러니까 요것도 여성분들 같이 예민한 사람들은 식사 전에 복부 마사지를 해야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